깊은 풍미, 아삭한 시원함, 강렬한 매운맛, 갓 담은 듯 신선한 순간, 바로 지금 비비고 김치와 함께하세요. 비비고 3종 김치로 밥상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비비고 포기김치는 특허 발효 유산균으로 익을수록 시원하고 청량해요. 잘 거른 하선정 멸치액젓, 100% 국내산 농산물로 더 아삭하고 깊은 맛. 돌솥밥, 삼겹살, 라면까지도 어떤 음식과도 찰떡궁합. 비비고 총각김치는 단단한 국내산 알타리무만 골라 아삭함이 살아있어요. 하선정 멸치액젓으로 완성된 깊은 시원함, 새꼬운 국내산 고춧가루까지 따끈한 밥, 스팸, 계란찜과 함께라면 진짜 밥도둑이죠. 비비고 스파김치는 비비고 파김치의 27배 매운맛, 베트남 고춧가루와 청양고추를 최적 블렌딩해서 강렬하고 비비고 김치만의 비법 양념과 4종 액젓으로 감칠맛까지 가득. 짜파게티랑 달걀 후라이에도 완전 찰떡이에요. 여러분의 한 끼가 특별해지는 순간, 그 중심엔 늘 비비고 김치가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비비고 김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